안녕하세요. 닥터어벤저스 캡틴 임종학 원장입니다. 보톡스 하면 주름 펴는 시술로만 알고 계시죠? 하지만 보톡스는 단순한 미용 목적을 넘어서 이런 곳에도 쓰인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여러분이 상상하지 못한 보톡스의 숨겨진 용도 여섯 가지를 소개할 텐데요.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아마 보톡스에 대한 생각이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우리는 흔히 보톡스를 주름 개선 시술로만 알고 있는데요. 실제로는 보톡스가 다양한 의학적 문제를 해결하는 데 쓰인다는 사실을 잘 모릅니다. 보톡스는 근육의 움직임을 일시적으로 차단하는 역할을 해서 미용뿐만 아니라 여러 신체적 문제를 해결하는 데도 큰 도움을 주고 있어요. 첫째, 편두통 완화. 첫 번째로는 편두통 치료에 보톡스가 사용된다는 사실입니다. 보톡스가 주름을 펴는 것만이 아니라 편두통을 유발하는 신경과 근육을 이완시키는 데도 큰 효과가 있거든요. 특히 만성 편두통으로 고생하는 분들에게는 엄청난 도움이 되죠. 보톡스를 이마와 목 뒤쪽에 주입하면 두통을 유발하는 근육이 긴장을 풀게 되어 통증이 줄어들게 됩니다. 듣기만 해도 놀랍죠? 두 번째는 과도한 땀, 특히 다한증 치료입니다. 겨드랑이나 손바닥, 발바닥에서 땀이 너무 많이 나는 분들, 여름마다 땀 때문에 옷이 젖어버리는 분들 많으시죠? 보톡스를 땀이 많이 나는 부위에 주사를 하면 땀샘을 자극하는 신경을 차단해서 땀이 줄어들게 됩니다. 그래서 다한증이 있는 분들은 보톡스를 이용해 여름을 좀 더 쾌적하게 보낼 수 있죠. 주름보다 땀 억제용으로 쓰는 보톡스라니 참 신기하죠? 셋째, 사각턱 축소와 턱관절 통증 완화. 세 번째는 턱관절 통증과 관련이 있습니다. 여러분 중 턱을 꽉 무는 습관 때문에 턱 근육이 발달해 사각턱이 되거나 턱 관절 통증을 느끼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이때 보톡스가 해결책이 될 수 있어요. 보톡스를 턱 근육에 주입하면 턱 근육의 과도한 사용을 줄이고 턱선이 자연스럽게 갸름해질 수 있거든요. 게다가 턱을 꽉 무는 습관이 줄어들면서 통증 완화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넷째, 심각한 안면경련. 조금 더 의학적인 부분인데요. 바로 안면경련 치료입니다. 스트레스나 신경 손상으로 인해 안면 근육이 과도하게 움직이는 경련성 질환이 있는데요. 이때 보톡스가 근육의 불규칙적인 움직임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갑자기 얼굴 근육이 떨리거나 움직이는 증상은 보톡스를 통해 안정시킬 수 있어요. 안면 경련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에게는 정말로 큰 해결책이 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음성 개선. 보톡스는 목소리 개선에도 쓸 수 있다는 점 정말 놀랍죠? 성대 근육이 너무 긴장하거나 근육 긴장성 발성장애라는 질환이 있을 때 보톡스를 성대에 주입해 근육을 이완시키면 더 부드러운 목소리를 낼 수 있게 됩니다. 특히 성대 근육이 경직돼 목소리가 떨리거나 이상한 소리가 날 때 보톡스를 통해 목소리 개선이 가능합니다. 목소리를 부드럽고 안정적으로 만들 수 있다니 정말로 흥미로운 사실이죠. 여섯 번째, 화분증 치료. 봄만 되면 꽃가루 때문에 이제 콧물이 나고 눈이 가렵고 생활이 잘 안 되시죠. 그래서 마스크와 휴지는 필수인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보톡스를 코에 점막에 떨어뜨리거나 주입을 해주면 이 주에서 한 달 정도는 불편함에서, 어, 도망갈 수가 있습니다. 참고적으로 저도 화분증이 심해서 봄에는 항상 보톡스를 끼고 삽니다. 이렇게 보톡스는 주름을 펴는 것뿐만 아니라 편두통, 다한증, 안면경련, 턱관절 통증, 목소리 개선, 화분증 개선 등에도 사용할 수 있다는 사실 정말 놀랍지 않나요? 보톡스가 단순한 미용 시술을 넘어서 여러 가지 의학적 문제를 해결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는 걸 아셨을 거예요. 보톡스는 잘못된 시술로 인해 부작용을 걱정하는 경우도 있지만 적절한 용량과 전문가의 손길로 시술을 받는다면 미용뿐만 아니라 건강을 위한 중요한 도구로도 활용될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보톡스가 또 어떤 새로운 용도로 쓰일지 기대가 되네요. 천구백구십오 년도인가 육 년도인가요? 그때 이제 보톡스가 처음 이제 확장되기 시작할 때예요. 시작될 때, 예, 일본에는 저희 스승께서 보톡스가 주름의 효과가 있더라. 그런데 일본에는 구할 수도 없다. 일본에서 하는 사람도 없다. 그런데 한국에서 보톡스를 구할 수가 있다고 나한테 구할 수 없냐고 전화가 왔어요. 그래서 그분하고 같이 통화를 하면서 제가 보톡스를 어렵사리 구해서 일본에 보내드려서 동경하고 서울에서 동시에 보톡스를 가지고 주름 치료를 시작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때는 문헌도 없고 경험 있는 분들이 없어서 일본에 계신 선생님하고 저하고 상담을 하면서 수술 방법, 시술 방법을 그렇게 발전시켜 갔던 기억이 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보톡스의 숨겨진 용도 탑 식스를 소개해 드렸는데요. 여러분도 몰랐던 새로운 정보가 있으셨나요? 보톡스가 주름 개선 외에도 이렇게 다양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점 정말 흥미롭죠? 앞으로도 이런 유익하고 재밌는 정보를 많이 가져올 테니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닥터어벤저스 캡틴 임종학 원장이었습니다.